많이 마셔야 되는 공룡은?
뭐라고?
물을 많이 마셔야 되는 공룡은?
모사사우루스?
땡.
티라노사우루스?
땡.
모르겠어.
안킬로사우루스.
안킬로사우루스가 물을 많이 먹어야 돼?
응.
왜?
왜? 힘 없으니까.
아, 모사사우루스랑
제일 힘 약한 게 안킬로사우루스야.
안킬로사우루스 어떻게 생겼는데?
이거.
어, 걔야.
그 다음에 손톱이 제일 긴 공룡은?
아, 그거 영화에서 봤는데. 이름 모르겠어. 뭐야?
페.
페? 페? 모르겠어.
페리지노
페리지노?
사우루스.
페리지노사우루스라는 게 있어?
페리지노사우루스.
걔랑 티라노사우루스랑 싸우면 누가 이겨?
뭐? 아니, 아빠는 바보 같은 소리를.
왜?
당연히
당연히 누가 이기는데?
얘가 이기지.
얘가 누군데?
얘.
걔가 누군데?
페리지노사우루스가 이기지.
아니, 걔가 티라노사우루스도 이겨?
응.
왜? 티라노사우루스 이빨이 센데?
손톱이 길잖아? 긁으면 한 번 긁으면 깨꼬닥.
그래? 음.